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로라쌤입니다. 주역 타로 리딩 64괘 오늘은 21번째 영상인데요. 23번 산지박, 24번 지뢰복 두 개의 괘를 정리하여 보았습니다. 먼저 산지박 괘를 보겠습니다. 상괘는 산이고요. 하괘는 땅입니다. 예, 산 아래에 땅이고요. 땅 위에 산이 있는데요. 산지박, 이 박자는 깎다, 벗기다 이런 뜻입니다. 피부 박피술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박피. 한 꺼풀 벗겨내는 거죠. 피부를 한 꺼풀. 그러면 이제 아기 피부같이 보들보들해진다고 하죠. 그 박자가 이 박자입니다. 카드를 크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칭 홀리치카는 사람이 진짜로 깎여나가는 그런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 하반신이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깎이다 라는 뜻을 이렇게 좀 살벌하게, 사람이 없어지고 있어요. 그렇게 그림을 그렸고요. 아이칭 of Love는 The Wear and Tear of Time이라고 해서 시간으로 볼 때 이제 시간이 깎인다 그랬는데 이 산이 깎인다를 생각하시면 되세요. 여기 지금 상괘가 산이라서 진짜로 산을 그렸고 이 땅 위에 산이 있는데 모진 풍파 있잖아요. 풍화라고 하죠. 풍화작용. 예, 그 뭐 바람이고 뭐 이렇게 불어서 산이 깎인다 이거죠. 시간에 따라서 시간이 오래오래 가면은 산이 깎인다. 그래서 요 깎임, 그러니까 마모라고 얘기를 하죠. 마모. 예, 그래서 깎여져서 없어지는 그런 두 개 다 그런 그림을 그렸습니다. 괘번호는 23번이고요. 등급은 하하급입니다. 아래에서도 아래, 제일 아래의 등급입니다. 키워드는 무너짐입니다. 무너짐 또는 이제 깎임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괘사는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 되게 막 비정하고 막 엄중하고 그런 느낌이 좀 들죠. 예, 목숨을 내놔야 하는 그런 <laughs> 절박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 이것이 괘사고요. 해설을 보자면 산이 땅 위에 우뚝 솟아있으니 비바람에 깎여 벗겨지고 상처를 입는다는 뜻에서 박이라고 하였다. 박은 벗기다, 깎다로 벗겨지고 상처를 입는다는 뜻이다. 나아가기에 이롭지 않으니, 예, 이롭지 않습니다. 매사에 조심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모양으로 볼 때 이 괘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유일한 양으로 존재하는 상구다. 지금 보면은 모두 음이거든요. 1, 2, 3, 4, 5. 5개의 음과 하나의 양인데 그 양은 지금 제일 위에 있습니다. 상구에 유일한 양이 있어요. 양을 생명성, 영원성이라고 보자면 이제 남은 생명이 상구에게 달려있는 모양입니다. 예, 하나 유일한 생명이 지금 곧 이제 사라져가는 그 상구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상구는 물러나는 것이 곧 생명이 꺼지는 것으로 생각되어서 마지막까지 버티려고 합니다. 이 상구는 버티려고 하는데 물러나는 것이 자연의 이치이기 때문에 의연하게 자연의 순리를 따르는 것이 좋다. 예, 죽고자 하면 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구가 죽는 것이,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목숨을 말하는 것은 아니죠. 예를 들면 한 가정으로 볼 때 할아버지가 버티고 계신단 말이에요. 이 가정에서 할아버지는 이제 좀 물러서야 되거든요. 이 아빠한테, 아빠가 가장이잖아요. 아빠, 엄마, 밑에 아이들이라고 할 때 그 유고에게 그 이제 전권을 넘겨주고 좀 물러나야 되는데 지금 모두 다 음이다 보니까 이 상구가 물러나지 않고 버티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죽으면 이 가정이 죽는 걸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상구가. 그러면 전체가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살고자 하면 죽어요. 이 전체가. 그래서 이 마지막 상구는 안타깝지만 물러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죽고자 하면 산다 그랬어요. 실제로 죽고자 하면 산다는 게 뭐냐 하면은 이 바로 23 다음 이제 24가 나올 거 아니에요. 조금 이따 다시 보겠지만은 23번 다음에 24, 24번이 바로 이 복인데요. 지뢰복. 지뢰복인데 이 유일한 양이 이번에는 이 초구에 옵니다. 초구. 초구가 유일한 양이에요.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음이죠. 그래서 이 지뢰복은 새로운 탄생입니다. 예. 이제 돌아가셔야, 아니, 이제 실제로 돌아가시라는 얘기가 아니라, 뒤로 물러나야 이 가정이 살면서 새로운 생명이 탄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23에서 24로 그렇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 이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버티고 있으면 안 된다. 물러나는 것이 자연의 이치다. 이렇게 흐름이 나가면 되겠습니다. 이래서 산지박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볼 괘는 지뢰복괘입니다. 지뢰복. 상괘는 땅이고요. 하괘는 우뢰입니다. 진동이죠. 예, 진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일 아래에서. 그래서 모두 다 음인데 유일한 양이 이번에는 초구에 있습니다. 초구. 초구가 전체를 일깨우기 위해서 진동을 일으키고 있고요. 이 지뢰복, 이 복자는 회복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그때는 복이라고 읽죠. 예, 회복하다라는 뜻도 있고 다시라는 뜻도 있어요. 그때는 부라고 읽어요. 그래서 부활하다, 부활. 예, 부활에서 이 글자를 씁니다. 그때는 부라고 읽죠. 회복, 예, 회복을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회복. 예, 여기도 지금 이 사진, 아니, 크게 보겠지만은, 카드 크게 보겠지만, 또 돌아오고 있습니다. 예, 돌아온다. 예, 돌아옵니다. 카드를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칭 홀리치카는 예, 돌아옵니다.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예, 돌아옵니다. 예, 유턴을 했죠. 예, 그래서 돌아온다. 회복. 예, 다시 돌아오는 그런 그림을 그렸고, I Ching of Love는 a new beginning, 그래서 새로운 시작이래요. 무슨 뭐 다른 하트로 그림을 그렸어요. 새로운 어떤 뭐 설레임의 시작인지 어쨌든 새로운 시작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조금 전에 제가 23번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24번으로 넘어오면 이것이 새로운 탄생이라고 얘기를 조금 전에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시작, 뭐 탄생, 새 생명이 탄생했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있다가 예, 괘사에서도 나옵니다. 그래서 회복, 돌아온다, 뭐 새 생명의 탄생, 새로운 시작, 이런 것을 이 복에서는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괘번호는 24번이고요. 등급은 중상급입니다. 예, 이제 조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키워드는 회복입니다. 회복. 괘사는 새 생명이 탄생했다. 그를 위해 걸음이 되라. 예, 새 생명은 이 초구를 말합니다. 새 생명이 탄생했다. 그를 위해 걸음이 되라. 예, 계속 우리가 이거 여섯 효를 가족으로 표현하는데 위에 세 개를 이제 부모층, 그쵸? 그리고 아래에 세 개를 이제 자녀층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일 아래는 이제 갓 태어난 어린아이인 거예요. 그런데 어린아이가 지금 유일한 사내 아이가 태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체가 다 음인데 그 양의 에너지가 이제 태어난 겁니다. 새로 태어났어요. 그러면 나머지는 걸음이 되라고 했습니다. 그 걸음이라고 그러면 또 너무 또 뭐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나. 그런데 여기 이제 뒤에 보면은 얘기가 나옵니다. 해설을 쭉 보자면 추운 계절이 가고 양기가 생기기 시작하니 전환의 시기, 회복을 말한다. 전환, 지금 돌아왔잖아요. 이렇게 전환의 시기, 회복을 말한다. 복이란 돌아오다, 그리고 회복하다로 다시 되돌아옴을 뜻한다.
땅 밑에서 천둥 우레가 울린다는 것은 땅 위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과 같으므로 복이라고 하였다. 이렇게 돼 있고요. 모양으로 보자면 이 괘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다섯 음 가운데 유일하게 양으로 존재하는 초구다. 예, 초구가 유일한 양입니다. 초구는 괘 전체의 생명입니다. 그러면 초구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전체의 생명이 말살되는 것입니다. 새싹이 잘 자라기 위하여 낙엽이 자양분이 되듯이 전체를 위하여 다른 구성원들이 거름의 역할을 하여야 한다. 예, 거름의 역할이라는 것은 전체를 살리는 그런 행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낙엽이 자양분이 되어서 새싹이 잘 자라게 하는 것과 같은 이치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괘사는 새 생명의 탄생입니다. 조금 전에 23번은 유일한 효가 상구였어요. 그 상구는 이제 물러나야 되는 거고, 여기에서는 유일한 양이 새로 태어나는데 이 새로 태어난 유일한 양은 모두 다 지원해줘야 된단 말입니다. 예, 지원을 해줘서 이 양이 잘 자랄 수 있도록, 그것이 전체가 사는 그런 일이다. 그런 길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래서 24번 지뢰복의 설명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고맙습니다.